와, 너무 맛있는데요? 양파는 심지 부분에 칼끝을 찔러 넣어 제거를 해주세요. 반을 갈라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줍니다. 대파도 반으로 갈라 잘게 썰어주세요. 대파가 고기국수에 잘 어울리니까 듬뿍 넣을수록 좋습니다. 매운맛을 좋아한다면 청양고추도 취향껏 넣어주세요. 표고버섯도 대파처럼 절대 빠질 수가 없죠. 꼭지 끝부분만 가위로 잘라내고 원하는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하나는 장식용으로 만들어줬어요. 열십자를 교차로 넣어주고 그 선 그대로 사선으로 한 번 더 넣어주면 완전 그럴싸하죠. 그리고 고명으로 올릴 대파와 홍고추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간마늘이 있다면 여기서 재료 손질 끝인데 하필 이날 간마늘이 하나도 없어서 이렇게 마늘을 으깨어 다져줬습니다. 얘가 오늘 메인 재료인 돈후지, 돼지 뒷다리살인데요. 저희 동네에선 한 근에 삼천삼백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껍질이 붙어있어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예열된 팬에 오일을 살짝만 둘러주고 고기를 볶아주세요. 그리고 소금 밑간해주는 것도 절대 빼먹지 마세요. 고기 자체에서 기름이 조금 나왔다면 다진 마늘을 넣고 계속 볶아줍니다. 스텐팬이라 이렇게 바닥이 눌어붙는다면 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녹여주세요. 그러면 감칠맛이 더욱 좋아집니다. 마늘 향이 올라오면 고춧가루를 넣고 달달달 볶아주세요. 고기와 기름에 매운맛을 입혀주는 겁니다. 그냥 국물에 고춧가루를 푸는 것보다 이렇게 볶아서 해야 국물의 풍미가 더욱 진하고 맛있게 매콤해져요. 이제 물을 붓고 된장을 포함한 조미료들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손질된 채소들을 모두 넣고 뚜껑을 닫아 중약불에서 십오 분 이상 푹 끓여주세요. 그 사이에 면을 삶아줄 건데 저는 소면을 준비해줬습니다. 취향에 따라 칼국수 면도 좋고 중면도 좋아요. 그리고 저는 삶은 면을 육수에 넣고 한 번 더 삶아줄 거라 원래 삶는 시간보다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덜 삶아줬어요. 그리고 찬물에 박박 씻어 전분기를 최대한 날려줬습니다. 왜냐하면 국물을 조금이라도 맑게 먹기 위함이에요. 이제 육수의 간을 보고 취향에 맞게 소금으로 마무리 간을 해줍니다. 면이 들어가는 걸 생각해서 조금 더 간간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잘 삶아진 면을 끓고 있는 육수에 넣어 한 소끔 끓여주면 끝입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됐는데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화면 너머로 이 냄새가 전달이 안 된다는 게 너무너무 아쉬워요. 와, 진짜 냄새가 미쳤습니다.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 와, 와, 너무 맛있는데요? 아, 고기도 제가 정육점에서 진짜 얇게 썰어달라 했거든요. 돼지 뒷다리살은 항상 그 껍데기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최대한 얇게 썰어서 바싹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얘도 가격 대비 아주 훌륭한 부위거든요. 아무튼 음, 아, 촬영한다고 면이 좀 불었는데 아, 그래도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면이 불어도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정육점에 가셔서 돼지 뒷다리살 아주 싸게 구매하신 다음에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진짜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무튼 오늘 레시피, 오늘 영상도 도움되었다면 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